안녕하세요. 인크루트 취업학교 대표 강사 신길자입니다. 이번 시간은 실제 합격자들의 직무별 자기소개서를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2018 직무별 합격 자소서 책에 수록되어 있는 합격하신 분들의 자기소개서를 바탕으로 이 시간을 꾸렸습니다. 이 책은 인크루트 취업학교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다운받아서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러면 NS 홈쇼핑 브랜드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CJ제일제당 마케팅 이 두 부분에 지원하셔서 합격하신 분들의 자기소개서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NS 홈쇼핑 브랜드 커뮤니케이션 지원자입니다. 제가 NS 홈쇼핑 인사 담당자분의 인터뷰 기사를 좀 보았는데요. 인터뷰 내용을 보니까 실제로 NS 홈쇼핑뿐만 아니라 다른 회사에 지원하시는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만한 그런 내용이 들어있어서 좀 옮겨보았습니다. 직무라는 단어가 많이 나와 있죠. 최근 들어서 기업이 직무 적합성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NS 홈쇼핑에서도 직무와 무관한 스펙은 보지 않겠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또한 더불어서 왜 해당 직무를 희망하는지, 얼마나 열정이 있는지, 열정이 있다면 무엇을 준비했는지 이렇게 중요하게 직무 적합성, 직무에 대한 열정을 주로 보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요즘 트렌드 중에 가장 중요한 직무 적합성을 자기소개서에 꼭 녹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방금 전에 이 지원자가 브랜드 커뮤니케이션 직무라고 했잖아요. 기업의 인사팀에서 이야기하기로는 SNS를 통해서 NS 홈쇼핑의 브랜드를 시장에 알리고 또 회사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직무라고 간단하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따가 소개하는 합격 자기소개서에 이러한 내용들이 녹여져 있는지, 그리고 해당 직무에 필요한 요구 역량이 녹여져 있는지를 여러분들께서 보시면서 자기소개서를 만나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NS 홈쇼핑의 자기소개서 질문은 크게 4가지입니다. 그런데 이 지원자의 자기소개서를 제가 읽어보았더니요. 2번, 3번, 4번의 글이 굉장히 훌륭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1번보다 다른 항목들이 워낙에 잘 쓰였기 때문에 잘 쓴 내용들을 공유하면서 합격하신 그 포인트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본인이 회사를 선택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과 왜 우리 회사가 그 기준에 적합한지 기술하시오.
여러분, 이 질문도 요즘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런데 의외로 회사를 선택하는 기준이 이걸 쓰기가 쉽지 않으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자, 게다가 이 질문을 쓰려면은 자기 인생에서 어떤 회사가 적합할까, 어떤 것이 좋은 일일까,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을 충분히 하신 분들에게 유리하실 수 있는데 생각보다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지원자들이 이 질문에 기준은 잘 쓰지 않고요. 해당 회사에 대한 정보만 옮겨 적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자, 여러분, 이 NS홈쇼핑 합격하신 분은요, 바로 가장 중요한 기준을 아주 명확하게 잘 쓰셨습니다. 자, 원문을 보면 이렇게 내용이 들어있어요. 보시면 첫 번째는 신뢰를 주는 기업, 두 번째는 원칙을 지키는 기업, 세 번째는 최선을 다하는 기업. 바로 이것이 회사를 선택하는 기준이었던 거죠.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뢰를 주는 기업. 회사를 선택하는 중요한 기준으로요, 신뢰를 주는 기업 자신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다라고 적었어요. 저는 이 소제목을 보고도요, 아주 반가웠습니다. 회사를 선택하는 기준이 무엇이냐고 물어봤는데 정확하게 답을 해주고 있잖아요. 이렇게 자기소개서는 문학이 아닙니다. 회사에서 물어본 것을 정확하게, 명확하게 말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그것을 글 앞부분에 두괄식으로 썼을 때 훨씬 더 소통이 잘 되는 것 같은 인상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지원자는 신뢰를 주는 기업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했고요. 그리고 NS홈쇼핑이 어떠한 이유로 인해서 이런 신뢰를 주는 기업이라고 생각했다라는 내용을 첫 번째 단락에 적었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원칙을 지키는 기업. 회사를 선택하는 두 번째 기준은 원칙을 지키느냐, 그렇지 않느냐입니다. 특히 우리 지원자가 썼던 내용 중에 브랜드북을 읽으셨나 봐요. 여기 있는 내용 중에 NS홈쇼핑을 고집불통이 모인 곳, 이런 문구를 딱 찾아서 자신이 왜 이 회사가 원칙을 지키는 것의 가치를 아는지, 그런 인상을 받았는지를 정확하게 인용을 했어요. 어떻게 보면 평범한 문구일 수도 있지만 이런 거를 잘 찾아서 본인이 하고자 하는 말에다가 인용을 정확하게 잘 하신 부분을 아주 뛰어난 실력을 갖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특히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요. 회사를 선택하는 세 번째 기준은 최선을 다하는 기업이다. 특히 기업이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은 소비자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라고 생각한다 라는 내용을 적어주었고요. 또한 NS홈쇼핑에 대해서 많은 조사를 하셨네요. 건쇼, 이지연의 건강 이야기, NS 명품 보강, 이렇게 다양한 컨텐츠를 보면서 실제로 우리 회사가 이렇게 소비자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것을 파악하고 그 내용을 아주 자세히 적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더라도 우리 지원자가 NS홈쇼핑에 대한 관심이 많았거나 아니면 구직활동을 굉장히 성실히 하시는 그런 성실한 지원자구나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신가요? 자, 그 다음 부분을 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본인이 지원한 직무의 지원 동기, 그리고 관련 경험, 입사 후 포부, 질문이 세 가지나 됩니다. 지원 동기랑 포부, 그리고 그 안에 관련 경험이 녹여져 있어야 되겠죠. 자, 실제 지원자가 썼던 내용이고요. 크게 세 가지 단락으로 구분을 해서 요구하는 내용을 명확하게 잘 적어 주었습니다. 첫 번째, 우리 지원자가 이 회사의 NS홈쇼핑에 지원한 이유, 그것을 아주 또 명확하게 썼어요. 자신의 희망 직무를 먼저 말하면서 목표가 있어서, 꿈이 있어서 지원했습니다. 명확하죠. 그리고 굉장히 열정적인 분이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지원 동기를 맨 처음에 먼저 쓰면요, 명확하게 쓰면은 훨씬 담백하고 또 지원에 대한 그런 열정도 잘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NS홈쇼핑에 대해서 왜 관심이 생겼는지에 대해서 어필을 했고요. 그리고 특히 이 부분이 굉장히 우리 지원자의 개성이 잘 녹여져 있는 부분입니다. 앞에 소제목은요, 우리 지원자가 운영하고 있는 인스타그램 계정, 그것을 소제목으로 넣었습니다. 역시 가독성 있게 잘 표현이 되겠죠. 우리 지원자는 인스타그램을 운영할 때도요, 어떻게 사진을 올릴지, 한 장의 사진을 올리면서도 이런 고민 저런 고민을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고민도 이렇게 넣다 보니까 굉장히 진솔해 보이면서도 옆에서 얘기하는 듯한 느낌? 이런 것들을 좀 풍겨주고 있습니다. 아주 거창한 게 아니더라도 자신의 일상 그대로를 담백하게 잘 녹여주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런 식으로 고민을 해서 글을 올리다 보니까 팔로워도 늘었고 또 인플루언서들과 커뮤니케이션도 생겼다. 지나치게 자랑하진 않고요. 담백하게 자신의 경험을 적어주었어요. 자, 그러면서 이런 인스타그램 계정을 운영하고 있어서 무엇을 느꼈냐. 바로 더 이런 콘텐츠를 만들다 보니까 더 좋은 콘텐츠를 제공하고 싶은 욕심. 그렇죠. 바로 직무와 연관돼서 인스타그램 계정을 운영하면서 자연스럽게 이런 직무에 대한 열정과 계기가 생긴 것을 강조를 잘 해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포부인데요. 포부의 소제목도 굉장히 인상적이에요. 도전! BAR은 1. 자, 이 BAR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마케팅 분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미 아시는 용어일 수도 있으실 텐데요. 자, BAR은 브랜드 옹호율입니다. 우리 지원자의 목표는 바로 BAR을 1로 만드는 것이라고 합니다. 왜 그런지, 구체적으로 어떻게 만들어가고 싶은지 이런 내용을 정확하게 잘 적어줬어요.
아주 들어와서 일을 잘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시나요? 자, 그 다음에 지원자에게 가장 잘 맞는 적성. 그렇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적성 중에 특별히 강조하고 싶은 적성이 무엇인지, 왜 그것이 자신에게 잘 맞는지 이유까지 적으라고 한 부분입니다. 역시 방금 합격 사례는요, 이렇게 적성도 직무랑 잘 연결해서 써주었습니다. 원문입니다. 그리고 이 원문을 또 하나씩 볼게요. 자, 내가 아는 것을 모두가 알게 하라. 자, 우리 지원자는요, 정보를 나누는 걸 굉장히 좋아한대요. 특히 처음 간 미용실이 만족스럽거나 그렇지 않거나 이럴 때 공유를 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것도 굉장히 소소한 부분일 수 있거든요. 그런데도 너무 잘 살리셨어요. 그래서 친숙하면서도 과하지 않고 뽑고 싶고 같이 만나서 얘기 나누고 싶고 우리 옆에서 일하면 어떨까라는 느낌이 드는 아주 좋은 인상을 주는 지원자의 자기소개서입니다. 자, 특히 타인에게 알려주는 것이 좋아서 인스타그램 계정을 시작을 했대요. 그런데 이런 걸 모두 다 자발적으로 했다는 것이 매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기업은 누군가 무엇을 시켜서 일을 하는 것보다 자발적으로 찾아서 주도적으로 열심히 한 사람에게 관심이 많습니다. 여러분도 자발적으로 열심히 노력했던 점이 있다면 꼭 이 단어를 살려주세요. 하지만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하기 위해서는 영향력이 있어야 된다. 그렇죠. 막상 팔로워가 140명 있는 사람과 팔로워가 14,000명 있는 사람은 영향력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우리 지원자가 얘기합니다. 바로 영향력이 있는 NS 홈쇼핑에서 어떻게 일해보고 싶다. 참 매끄럽게 전개를 아주 잘해주셨어요. 자, NS 홈쇼핑의 SNS 내가 책임진다. 여러분, SNS 이 단어 보니까 혹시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그렇죠. 앞에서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NS 홈쇼핑의 브랜드 커뮤니케이션 직무 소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실제 입사 후에 회사의 SNS를 관리하는 역할이 주어졌잖아요. 바로 우리 지원자가 그것을 잊지 않고 글 속에 녹여놨습니다. 소제목과 앞부분에다 이 내용을 정확하게 쓰다 보니까 훨씬 더 직무에 대한 관심이 많은 것처럼 좋은 인상을 주고 있죠. 자, 이 글 속에 나와 있는 NS 홈쇼핑의 팔로워 수는 지금 조금 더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이 글은 참고만 하시고 나중에 NS 홈쇼핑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직접 또 팔로워 수 같은 걸 체크하셔서 정확하게 쓰셔야겠죠. 자, 우리 지원자가 해당 직무를 지원한 이유, 바로 이 이유는 자신의 적성을 잘 살리면서도 그러면서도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할 수 있는 그 환경, 최고네요. 그렇죠? 자기가 정말 잘하는 것을 하고 싶은 곳에서 일하고 싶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정말 이 글을 읽는 인사 담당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지원자가 써줬기 때문에 믿음이 생기는 거죠. 들어와서 일을 잘해줄 것 같고 우리 회사를 좋아해줄 것 같은 그런 인상을 잘 녹여주었습니다. 자, 방금 우리가 NS 홈쇼핑 합격한 자기소개서를 보았습니다. 2번과 3번과 4번 이 세 가지는 우리 지원자께서 정말 잘 써주신 내용이었어요. 그런데 상대적으로 1번은 좀 추상적이었거든요. 그래서 추상적인 내용이라 조금은 아쉬웠는데, 하지만 1번에서 담아내지 못했던 자신의 매력을 다른 항목에 많이 녹여주었더라고요. 실제로 자기소개서를 평가하다 보면은 그 모든 자기소개서를 아주 잘 쓰거나 때로는 모든 자기소개서를 아주 못 쓰거나 이러한 분들은 생각보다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기소개서를 최선을 다해서 쓰려고 노력은 하시되 조금은 어려운 부분은 좀 내려놓으셔도 괜찮아요. 대신 자신의 경쟁력과 매력을 잘 보여줄 수 있는 다른 항목에서는 충분히 충분히 장점을 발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두 번째 CJ제일제당 마케팅 부서에 합격한 자기소개서입니다. CJ제일제당의 질문은 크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직무 지원 동기 그리고 포부. 두 번째는 실제로 입사 후에 예상되는 어려움과 이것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그 두 가지예요. 어떻게 보면 CJ제일제당의 자기소개서 질문은 회사가 물어봐야 될 정확한 그런 질문, 이것을 너무 모든 것을 다 잘 담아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1번과 2번 질문은 딱 두 개밖에 없지만 가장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살펴보시면서 어떻게 이런 중요한 질문에 답할지 좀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직무 지원 동기인데요. 여기에는 회사 지원 동기와 직무에 관심을 갖게 된 이유, 그리고 입사 후 포부, 이렇게 세 가지를 추가적으로 물어보고 있습니다. 처음에 우리 지원자가 썼던 원문이고요. 이 내용을 하나씩 볼게요. 자, 전 국민의 식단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CJ제일제당의 힘에 매료되었습니다. CJ제일제당 인사팀에서 이 글을 보면 아주 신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장을 볼 때 CJ 마크가 없는 상품을 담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리고 CJ에서 어떤 상품을, 신상품을 내놓느냐에 따라서 우리 식탁이 바뀐다. 이런 해석은 정말 CJ 인사팀에서 좋아하시고 또 회사 임직원들이 힘이 날 만한 그런 문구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회사를 지원하신다면 그 회사의 직원들도 같이 신날 수 있는 그런 글을 한번 써주세요.
우리 지원자가 그 회사 좋아서 지원을 하는 거잖아요. 딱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있는 뻔한 그런 문구보다 자신이 생각하는 그 회사의 가치, 해당 직무에 대한 관심, 이런 걸 명확하게 표현해주면 회사의 인사팀에서 더 좋은 마음으로 여러분의 자기소개서를 읽어주실 겁니다. 자, 우리 CJ제일제당은 전 국민의 건강을 책임지는 무거운 사명을 지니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캠페인도 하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자신도 이런 책임감을 회사에서 같이 누리고 또 기여하고 싶다라는 얘기가 적혀 있습니다. 두 번째, 다양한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그리고 다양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우리 지원자가 자신이 이런저런 방법으로 노력을 하다 보니까 매출이 올라갔던 경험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마케팅에 흥미가 느꼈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구매를 결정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고객이잖아요. 그런데 이러한 구매를 결정하는 데 영향을 주는 것이 고객과 마케터의 역할이다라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이런 식의 자신만의 해석을 넣어서 글을 쓰니까 직무에 대한 관심이 많은 느낌을 또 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포부겠죠. CJ제일제당은 이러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 특히 IFT 2016에서 회사가 인정을 받았다고 적었습니다. IFT 2016, 여러분 혹시 이게 무엇인지 아시나요? 저도 원래 몰랐었는데 우리 지원자가 이렇게 글을 써서 좀 찾아보았습니다. IFT 2016은 세계 최대 규모의 식품과학 박람회이더라고요. 이렇게 자기소개서를 읽으면서 아, 이 지원자가 이런 것까지 아는구나, 많은 조사를 했고 식품 분야에 대해서 관심 있게 찾아보았구나 라는 인상을 주면 훨씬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CJ제일제당이 한국의 네슬레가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입사 후 보고를 썼습니다. 네슬레는 전 세계의 식품회사 중에서 가장 좋은 회사 중에 하나죠. 바로 내가 가고자 하는 분야의 경쟁사, 특히 앞서가는 회사라면 세계 최고 1위, 2위 회사의 그런 목표를 적으면서 우리 지원자가 쓴 것처럼 우리 회사가 이렇게 발전할 수 있는데 기여하겠다라는 얘기를 적어주면 더 당당하고 당찬 포부를 적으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는 해당 직무를 수행하면서 어떤 것이 어려울지, 그리고 이런 것을 극복할 때 자신의 강점과 가치관은 무엇이 있는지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1번과 2번에 추가적인 질문도 들어있으니까요. 이런 것까지 놓치지 말고 정확하게 적어야 합니다.
자, 원래 맨 처음에 원문이에요. 원문을 보면은 크게 세 가지 단락으로 구분을 해서 적어 주었습니다. 하나씩 어떤 내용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우리 지원자의 자기소개서를 꼭 소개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소제목이었습니다. 맛있다는 곧 팔린다가 아니다. 이건 굉장히 좋은 해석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기업이 아무리 좋은 것을 만들어내는들 소비자가 찾지 않으면 구매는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의 역할이 중요할까요? 맞습니다. 마케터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바로 이 문장 자체만으로도 우리 지원자가 직무에 대한 열정과 관심이 높다는 걸 역시 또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지원자는 소제목도 굉장히 잘 활용하고 있는데요. 이 소제목의 작은 따옴표가 어디에 찍혀 있나요? 그렇죠. 팔되 어떻게 파는지, 어떻게라는 단어 세 글자의 가치를 잘 알고 있는 분이시네요. 롯데월드의 근처에 카페를 개점했을 때 자신이 어디에서 일을 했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특히 정량적 근거를 얻기 위해서 설문을 실시했다고 합니다. 이 정량적 근거라든지 설문을 실시하고 이런 내용들도 실제 향후 마케팅 업무를 수행할 때 연결성이 높은 그런 행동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원자가 이러한 노력을 하면서 소비자의 니즈를 읽어서 제품을 파는 방법, 이런 것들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제품을 만드는 사람이라면 소비자의 니즈를 읽어 파는 것도 중요하지만 좋은 제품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다, 이렇게 또 쓰셨어야겠죠. 이렇게 자기소개서는요, 해당 직무마다 자신의 직무에 대한 가치를 강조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다양한 직무를 쓰신다면은 각각의 자기소개서마다 여러분이 지원하시는 직무의 가치를 잘 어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아르바이트의 경험이 많다는 건 방금 전에도 어필하셨는데 또 이야기를 했어요. 다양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그러면서 소통 능력을 키웠다. 처음에는 여기까지만 읽고 그래도 충분히 이 지원자가 열심히 살았고 노력도 많이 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하나가 더 있었습니다. 바로 우리 지원자는 반전의 매력이 있어요. 이렇게 소통 능력도 있지만 결국 기업의 성과는 숫자를 표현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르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이 공인회계사 준비를 했을 때 배웠던 지식, 이걸 같이 넣어요.
합격을 하셨는지 그렇지 않은지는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떤 어려운 시험을 공부하셨던 그것들이 모두 다 낭비 시간은 아닙니다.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해당 분야에 대한 지식이 생기겠죠. 어떠한 지식이 생겼는지 이 지원자처럼 이러한 과목을 공부하면서 이러한 지식이 생겼고 이것이 해당 직무 업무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해 보세요. 굉장히 세련되게 자신의 장점을 잘 녹여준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CJ제일제당을 합격한 자기소개서를 보았습니다. 첫 번째, 왜 우리 회사여야만 하고 그러면 회사에 대한 가치 부여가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직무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구체적인 포부까지 넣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세계 최대 식품 박람회 얘기도 꺼냈잖아요. 여러분이 가고자 하는 분야 최대 박람회는 무엇인지도 한 번쯤 찾아보세요. 자, 그 다음 어떤 게 어렵고 그리고 이것을 극복하기 위한 강점까지 사례 중심으로 잘 적어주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합격하신 자기소개서 첫 번째, 두 번째 사례들을 보았습니다. 어떠신가요? 정말 마케팅 그리고 브랜드 커뮤니케이션 업무를 맡길 때 정말 잘하실 분이다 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셨나요? 여러분도 우리 두 분의 자기소개서 쓰셨던 지원자들처럼 이런 합격의 포인트를 살리셔서 원하시는 회사 모두 다 좋은 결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